AR로 shotgun 잡는 법. 탄을 빼주면 되거든요. 한 발 뺐고 두 발 뺐고. 안녕하세요. 배틀그라운드 크리링 박격포 장인 살타입니다. 배그를 하면서 예능과 치킨 모두 잡기는 힘든 것 같아요.
그럼 예능을 빼고 치킨을 먹으면 되지.
저는 배그할 때 치킨보다 예능이 더 재밌습니다.
라고 할 뻔.
사실 실력이 안 된다는 점. 하지만 플레이만큼은 재밌게 하는 살타가 되겠습니다. 그럼 배그 슛! 안 봐준다. 오늘 뭐 입주민 파티야? 하나 둘 셋 넷. 여긴 내가 더 빠를 것 같은데 친구야? 사이가 nice. Hi.
컷!
밑에 애한테 위험하구나 이쪽 자리가. 오, 오그? 하지만 김살타 떡배를 더 좋아하지. 일단 나갈 때 한번 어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학교를 정리하고. 철 밟는 소리 났거든요. 어딘지 모르죠? 모르죠?
컷!
서클이 너무 좋은걸? 아, 나 봤다 저거. 슈퍼 여포 김살타. 저걸 본 순간 참지 않지. 컷! <laughs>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냐. <laughs> 뭐 총이라도 한번 쏴보지. <laughs> 왜 이렇게 뭐 시전 시간 이렇게 오래 걸렸어? 무슨 각을 보고 있었던 거야?
살타 유튜브가.
아, 그거면 인정. 제가 버프된 M16에다가 어그로 한번 어그로를 끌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살타의 오랜 숙명이라고 할까? 아, 근데 여기랑 여기는 많이 올라가는데
목표를 포착했다.
여기 안을 맞춰버린다면?
그게 되겠냐 이 살타야.
여기 안에 박격포가 들어가 버린다면? 그건 십각 망각의 완전 유튜브각? 몇 미터야? 212.5m. 여기 안에 넣어버린다면? 하지만 이 벽에 맞아버린다면? 그건 싫어. 나 비상호출까지 있단 말이야. 높이 쏘면 안 맞겠지? 가자! 지금이니! 비장의 카드! 날려버리기! 뭐 죽었네? 와, 정확히 들어가긴 했는데 얘 이미 죽었어. 뭐야?
썸네일 얼굴을 끌 수 있었는데. 뭐 파밍하러 왔나?
살타야, 이번엔 진짜 기회다.
너 내가 0.4 맞춰놨다 거기. 가자! 지금이니! 비장의 카드! 해우소에 박격포 넣어버리기! 넣어버리기! 한 발 들어간다! 들어간다! 컷!
<laughs> 역점 이미 다 맞춰놨다고. 잡아버렸죠. 이게 살타죠. 일단 파밍을 하다 못 가요. 이 수영장에 있는 친구가 수영장에 저기 있어요. 제가 봤어요.
하지만 살타는 비상호출 타고 도망가 버릴 거지롱.
에임이 안 내려가. 씨. 컷! 기장님 아직 안 탔습니다. 기장님, 기장님, 기장님 아직 안 탔습니다. 아직 사람 안 탔어요. 아직 안 탔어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좀만 연착시켜주세요. 기장님 사람 아직 안 탔어요. 기장님. 따흐. 와! 어디지? 위 안 보이는데? 핵이다! 핵이다! <laughs> 어? 그게 맞겠냐? 내 쪽이네? 어이. 안 맞죠? 절대 안 맞죠? <laughs> 야, 박격포가, 야, 여기 떨어졌어. 야, 이렇게 섬세하게 박격포 넣는 사람 있을까? 와, 아, 여기 떨어지고 스플래시로 죽었네. 얘 완전 여기 박혀있었으면 안 죽었겠다. 한 대 맞고 여기로 나와가지고 여기 살짝 스플래시 맞았겠다. 그죠? 정수리 강타. <laughs> 근데 왜 알로예요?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 갑자기 나한테 알로사우루스 닮았다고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별명이 알로였는데, 고등학교 친구들이 하도 알로 알로 하니까 대학교 친구들도 알로 알로 하게 되고 유튜브를 대학교 때 만들었거든요. 알로로 지으려 하니까 뭐 비슷한 그게 있더라고. 뭐 다른 공룡 없나? 조금 뭐 있어 보이는 공룡 해가지고 살타사우루스가 있더라고. 그래서 살타로 지었다는 TMI였습니다. 근데 사실 국어 선생님은 반전인 게 알로사우루스를 얘기하려던 게 아니었어. 공룡 덕후가 와가지고 국어 선생님이 설명한 거 알로사우루스가 아니라 브라키오사우루스인데 해가지고 그래? 그럼 넌 이제 알로가 아니라 브라다 해가지고 브라는 좀 이상한데 <laughs> 그냥 알로라고 할게 해가지고 알로사우루스가 된 거임. 들어오는 전술 가방. 야, 누가 보면은 한 100만원 미션 걸린 줄 알겠어 이러더니. <laughs> 대가리? <laughs> 대가리? 내 앞에 발소리. 수류탄이 없네. 너 무슨 자신감으로. 왜 그래? <laughs> 너 많이 아프니? 자기장?
와우. 너 어떻게 할 건데? 아프지? 엎드린데 딱 빠났다. 여기. <laughs> 너 달려가봐. 너 달려가봐. 나는 차 있지롱. 포기를 했구나. 그래, 자기장에 튀겨 죽어라. 튀겨 죽어버려라. 컷! 뭐야 이거. 일단 저기도 있다. 오! 컷! 컷! 하나가 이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? BRGM이야? 살짝 주먹전 한번 유도해볼게요. 주먹전을 살짝 유도해볼게요. 과연 그는 살타의 농락에 넘어갈 것인지. 살짝 주먹전을 유도해볼게요. 야, 떨어져봐. 너 붙으면 나 바로 쏠 거잖아. Hey bro, hey. Wait for me, wait for me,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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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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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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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뭐야, 야, 자기 투척류 다 던지고 푸시할 거 다 하고 주먹전 하자. 하닝.
等等等等等等等，我打满药。哎哎哎哎哎
너 근데 어차피 섬광 맞아서 내가 이겼어. 너 섬광 맞았었잖아. 이 새끼야. 어? <laughs> 농락의 끝판왕을 보여주지. 주먹전 하자고? 오케이, 하자. 오케이.
，Go go go
아, no no, medikit, medikit. 한번 먹고 하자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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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。
나 풀피 아닌데 한번. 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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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빰 빰 빰 빰 빰. 내가 몇 번 이겼는데. 어? 너 세게 때린 줄 알지? 세게 안 맞았고요. 아, 얘 풀피였네. 야, 이거 딱 내 피 하면은 이긴 건데, 김살타. 이긴 걸로 치죠.